샬롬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제가 3부 예배 설교를 할 때는 특별한 절기가 겹치지 않을 때는 계속해서 창세기를 본문으로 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가 성경 66권 전체의 처음 책인 아주 중요한 성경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중요한 가치는 성경 전체의 서문과 같고 또 서론과 같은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책을 꼼꼼히 읽어야 앞으로 성경 전체의 방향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청년들에게는 이게 더 특별하게 중요하다, 이런 마음이 제게 있습니다. 청년들은 삶의 틀이 아직 잡히기 전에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 초등학교 다닐 때도 그런 잔소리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의자에 엉덩이 똑바로 붙여, 이렇게. 또 책을 눈에서 책을 30cm 띄어야 된다. 또 한 숟가락 밥을 넣으면 30번씩 씹어라. 이런 얘기 잔소리처럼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또 나갔다 들어오면 반드시 손 씻어라, 뭐 이런 얘기지요. 초등학교 때 왜 그런 잔소리를 하게 되는고 하니 아직 습관이 굳어지기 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좋은 습관을 들이게 해주면 그러면 그의 평생이 건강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대학생만 돼도 이미 뼈가 굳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게 잔소리가 되는 겁니다. 이미 습관이 다 자기 나름대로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봐야 쓸데없는 잔소리로 그쳐지게 되는 거죠. 뼈는 굳어졌지만 청년들은 아직 구체적인 삶의 방향은 잡히기 전이기 때문에 그런 잔소리는 아니고 창세기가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중요한 창세기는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장부터 11장까지, 그리고 12장부터 마지막 50장까지입니다. 11장부터 11장까지를 우리는 선사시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선사시대는 역사 이전의 시대를 말하는 거죠. 문자로 기록되기 이전의 시대를 말합니다. 신학에서는 이것을 다른 말로 신화시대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는 구체적인 역사와 인물의 기록이 아니라 창조와 기원의 이야기 속에 근원적인 의미를 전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12장부터 50장까지는 족장시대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시대인데 성경은 이제 구체적인 인물, 역사적인 인물을 통해서 역사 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역사시대의 첫 인물로 등장하는 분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입니다. 그의 별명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죠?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말은 누구든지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를? 아브라함을 본받아야 된다. 아브라함처럼 살아가는 걸 믿음이라고 그런다. 이제 그런 의미지요. 그의 첫 등장은 출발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알 수 있어요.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건 출발하는 삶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는 겁니다. 출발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어디에서인가 빠져나와서 어디로인가 목적지를 향해서 떠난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빠져나와서 어디로 간다는 말일까? 그걸 다루어 주는 게 오늘 본문 말씀이지요. 흔히 이 내용을 다루려면 12장 1절 이하부터 취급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본문 말씀을 살피다가 11장 마지막 부분부터 이 사건은 읽어야 된다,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사실 이 아브라함의 첫 출발은 자기 아버지 데라와 함께 갈대아인의 우르라고 하는 11장 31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 갈대아인의 우르라고 하는 곳에서 출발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면 갈대아인의 우르는 어디를 말하겠습니까? 현재의 지역으로 하면 이락 땅이지요. 이곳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시작된 고대 수메르 왕국의 수도를 말합니다. 고대 수메르 왕국은 역사상 허다한 최초라고 하는 수식어가 붙는 그런 말들이 따라 붙는 나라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최초의 도시국가, 최초의 왕정제도, 최초의 문자 사용권, 최초의 법전 제정, 최초의 학교 교육, 최초의 바퀴 달린 전차 사용. 굉장하죠? 이게 메소포타미아, 한마디로 최고의 문명이 꽃피어난 도시입니다. 아브라함의 가족들은 이 찬란한 문명지에 자리 잡고 살던 사람들이었는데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의 표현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곳을 떠났다는 겁니다. 그러면 떠난 이유가 뭐겠습니까? 크게 세 가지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데라로부터 시작된 가족의 불행한 역사입니다.
이제 그 데라에게 세 아들이 있는데요. 이제 그 당시의 관습에 의하면 지금도 그게 다 부서진 것은 아니지요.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있으면 결혼은 첫째부터 둘째부터 셋째 이렇게 이어져서 가는 게 그 보통의 관리 아닙니까? 그래서 뭐 웬만하면 이제 셋째가 연애를 한다. 근데 둘째가 아직 못 갔다 그러면 너 좀 참고 둘째 똥차가 빠질 때 기다렸다가 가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뭐 그게 철저히 지켜지지 않죠. 저희 애들부터 안 지켜졌으니까. <laughs> 우리 그 둘째 녀석이 결혼한 지 9년이나 지났는데 첫째 애는 아직 소식도 없어요. 그 뭐 어떡하겠어. 그거 빨리 순서 따지지 말고 그저 임자 있으면 빨리빨리 가야지. 근데 요새는 그렇지만 데라 시대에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제 세 아들이 있는데 이 셋째가 자식을 먼저 낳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집안이 조금 이 셋째 아들 때문에 좀 어려워진 겁니다. 그런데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는데요, 갑작스럽게 죽습니다. 11장 28절에 나오죠. 거기다가 그뿐입니까? 큰 며느리를 보았는데 큰 며느리가 불임입니다. 자식을 갖지 못하는 그런, 뭐 애쓰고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여자라는 겁니다. 11장 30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아주 이 데라가 말이죠, 그 속상한 겁니다. 자식들 생각하면 마음이 무척 아픕니다. 또 다른 하나의 이유를 생각하면 그 갈대아인의 우르가 몰락하는 겁니다. 주전 2000년경의 얘기인데 이 지역이 아주 곡창지대인데 그 밀수확으로 아주 유명한 지역인데 갑작스럽게 수확량이 떨어지는, 그래서 경제적인 불황이 심화되는 겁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니까 외세의 침략이 잦아져서 결국 주전 2004년에 갈대아 우르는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살기가 힘들어졌다는 거지요. 근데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겁니다. 자, 문제는 11장 31절에 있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여러분, 여기 등장하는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이 표현은요, 나중에 상황을 고려해서 들어가 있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데라가 자기 가족들하고 출발할 때 목적지를 가나안으로 두고 출발했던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난 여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는 건 목적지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 그 말 아닙니까? 근데 나중에 가보니까 결국 목적지가 가나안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상황을 고려해서 이 구절이 들어갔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므로 12장 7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께로부터 들려오는 그 음성을 들을 때까지 그들은 가고 또 갔던 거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다가 이 음성 듣고 그곳이 어디냐 묻지 않고 머물렀던 겁니다. 그러니까 데라는 자기 아들, 자기 가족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들을 때까지 움직이고 또 움직였어야 되는데 도중에 하란에 머무르게 됐다는 겁니다. 거기 거류하였으며 이렇게 표현하니까 무슨 장막을 치고 임시로 머무른 게 아니라 아주 거기 자리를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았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럼 묻게 됩니다. 왜 하란이냐? 하란은 갈대아 우르에서 약 850km 떨어진 현재 지역으로 보면 터키하고 시리아하고 접경지대에 위치한 그런 도시입니다. 여기 지금 터키어로 이 지명이 알튼 바샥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고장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터키 말로 알튼 바샥이라고 하는 말은 금빛 이삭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금빛 이삭, 고장 이름이 금빛 이삭이에요. 눈치채셨겠죠? 곡창지대입니다. 게다가 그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르와 같은 달의 신인 난나를 섬기고 있던 그 우르와 하란은 자매 도시입니다. 사는 환경이 비슷한 겁니다. 이미 850km나 되지만 고속도로가 놓여 있어서 두 도시 사이에 왕래가, 사람들의 왕래가 많이 있었던 그런 도시입니다. 게다가 우르는 경제적으로 몰락을 하는데 하란은 경제적으로 활황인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금방 눈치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들 가족은 새로운 번영을 꿈꾸면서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정착을 하게 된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거기 머물러라 하시지 않았는데 그냥 자의적으로 그 땅에 머무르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출발해서 머물른 그런 목표가 분명히 보이지요. 데라와 그의 가족들입니다. 더 안정된 삶, 불행한 가족사를 사람들이 다 알지 못하고 뭔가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될 텐데 경제적으로도 더 풍요한 기회를 누릴 수가 있는 바로 그 땅 눈에 띄니까 거기에 자리를 잡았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12장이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렸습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 있는 하란을 떠나라는 거지요. 특별히 이 아브라함이 떠나는 시점을 주목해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11장 26절에 보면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12장 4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다 그랬잖아요. 데라가 70세에 아브라함을 낳은 겁니다. 그리고 그때 낳은 아브라함이 75세가 됐어요. 그러면 데라의 나이는 몇 살이에요? 계산이 잘 안 되시는구나. 70 플러스 75, 145세지요. 그런데 11장 32절을 보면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그랬습니다. 데라가 죽은 건 205세 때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는 자기 아버지 나이 145세 때 떠난 겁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떠나고 난 다음에 데라는 하란에서 몇 살을 더 살아요? 몇 년을 더 살아요? 60년을 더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무려 60년을 더 사실 수 있는 아버지가 하란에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뭐 물론 수명을 알 수는 없으니까, 앞으로 아버지가 몇 살을 더 사실까 그걸 몰랐겠죠. 근데 아직은 정정합니다. 그런 아버지가 머물러 있는 하란 땅을 아브라함은 아버지를 두고 떠난 겁니다. 근데 순서가 뒤바뀌어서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착각이 일어나기 쉽지요. 우리 12장 1절에 이미 데라가 그 하란에서 세상을 떠난 뒤에 아브라함이 떠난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계산을 해보면 이렇다 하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7장 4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거는 사도행전 7장의 이 말씀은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기 전에 성경의 역사를 쫙 꿰뚫어 가면서 설교하는 그런 내용 중에 등장하는 구절이거든요.
스데반 집사가 이 사실을 모를 리 없는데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이 땅으로 옮기셨다, 이렇게 설교했거든요. 맞지가 사실이 아닌 얘기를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죽음, 아버지가 죽음에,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이 죽음을 아버지의 영적인 죽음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진짜 아버지가 하란에서 죽었기 때문에 그 집을 떠난 게 아니고 아버지는 여전히 살아있어요. 앞으로도 60년이나 더 사실 겁니다. 정정해요. 근데 그 데라가, 아버지 데라가 영적으로 죽어 있는 겁니다. 그걸 뭘로 알 수 있습니까? 하란에 머물러서 주저앉은 걸 보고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얼추 계산하면 한 14년 정도를 아버지를 모시고 살고 있는 겁니다. 하란 땅에서. 그랬던 아브라함에게 주님의 음성이 들린 거죠. 떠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데라와 함께 영적으로 죽었던 아브라함을 다시 불러서 그래서 새로운 출발을, 두 번째 출발을 하게 만드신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떠나가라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막연한 명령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떠나서 뭘 이루게 하시겠느냐, 구체적인 목적이 제시된 명령이었다는 겁니다. 12장 2절 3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이 두 개 절, 2절 3절, 이 두 절의 짧은 내용 속에 복이라고 하는 말이 무려 5번이나 등장하고 있는 걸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 너는 복이 될지라, 이걸 개역성경, 새번역 성경에서는 복의 근원으로 번역하고 있고, 공동번역은 복을 끼쳐주는 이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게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너 여기 머물러 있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게 되면 내 인생이 누구에게 복을 끼쳐주는 이름이 되는, 복의 뿌리가 되어서 너 때문에 모든 민족의 복을 받게 되는 그런 인생을 살게 해주시겠다, 그런 약속입니다. 특별히 3절 말씀을 다시 자세히 살펴보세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기 마치 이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복과 저주를 받게 되는, 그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복을 받게도 되고 저주를 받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풀어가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이해하면 오해가 되는 겁니다.
첫 부분에는, 말씀의 첫 부분에는 복과 저주가 등장을 하는데 이게 정확한 대꾸를 이루려면 말씀이 이렇게 돼야 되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거나 저주를 받게 될 거다. 그래야 정확하게 대꾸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복과 저주가 나오지만 나중에 후반부에는 복만 나오고 저주는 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뭘 알 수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의도에는 저주는 들어가 있지 않다 하는 겁니다. 자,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정착한 아브라함 가족의 목표는 뭐였습니까? 자기들 가족의 풍요로운 삶입니다. 자기 가정 울타리가 든든하게 세워져서 그 하란의 황금빛 이삭으로 가득한 그 들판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유익을 얻을 수 있는 풍요로운 삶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따라서 아버지를 따라서 그 삶에 합류해 있던 아브라함이 어느 날 하나님께로부터 전혀 새로운 삶의 차원으로 초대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 초대를 받고 그 약속을 믿고 히브리서의 표현 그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길을 떠났다는 겁니다. 성경은 바로 그것을 믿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여러분, 믿음의 삶이 도대체 뭐냐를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 지금 믿음의 삶을 유지하고 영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아닙니까? 믿음의 삶이 뭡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고 선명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삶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모든 이들에게 복을 주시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믿음의 삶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삶을 위해서는 지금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이 내 중심의 삶을 떠나서 갈 바를 모르지만 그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삶을 향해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믿음의 삶이라고 그런다 하는 거죠. 익숙한 삶을 떠난다는 거, 더더구나 정처 없이 떠난다는 거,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게다가 그 떠나는 것이 자기의 성공이나 출세, 더 안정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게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서 떠나는 것이다. 그런데 성경은 말해요. 그것이 곧 믿음의 삶이라는 겁니다. 성경은 자신 있게 우리를 향해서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그걸 우리의 인생의 목표로 삼고 그렇게 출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 물고기를 잡아서 하루하루 삶을 영위해 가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일상이 뭡니까? 물고기를 몇 마리 잘 잡히는 날이면 희희낙낙하고요, 혹시 허탕을 치는 날이면 낙심하던, 그게 그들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들 앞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날은 하필이면 한 마리 물고기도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 물고기도 잡지 못해서 낙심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다시 깊은데 그물을 던져라 그러셨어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런데 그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잡힌 대박이 터진 그 현장에서 주님께서 그 물고기를 계속해서 잘 잡게 해주신다 하시는 약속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부르시잖아. 그래서 그 물고기가 잔뜩 걸려있는 그 대박난 현장을 버려두고 전혀 새로운 삶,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그런 삶을 초대를 받아서 출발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 사람, 그 어부들, 그때 그런 삶을 살았던 어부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됐습니까? 그들이 초대교회의 사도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기둥들이 되었던 겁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갈릴리 해변가에서 하루는 희희낙낙하고 하루는 낙심하고 그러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그렇게 끝낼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물고기 많이 잡힌 그물을 버려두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출발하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이루는 기둥들로 쓰임을 받게 된 것이죠. 여러분, 주님의 초대는 여전히 계속됩니다. 역사는 수없이 흐르지만 주님께서 한 번도 이 초대를 게을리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2016년 4월 17일 2시 12분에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복의 뿌리가 되게 하겠다. 너 때문에 열방이 복을 얻게 되는 그런 삶으로 너 출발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한 번밖에 없는 삶을 살고 예행 연습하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자원들은 다 뻔하게 보여 있지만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삶에 이루고 싶은 것들이 이루어지지 못해서 자기의 삶을 흙수저라고 얘기하고 그 풀려지지 않은 안타까움 때문에 답답해하고 속 터지는 그런 인생, 또 앞으로 자기의 삶이 어떻게 갈지 흘러갈지 알 수 없어서 불안하고 근심스러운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데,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셔서 너 한번 내 인생을 신나게 살아보지 않겠느냐, 그렇게 물으시면서 출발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방향을 바꿔봐라. 기름진 하란 땅에서 내 울타리가 풍요로워지는 그런 삶의 방향을 생각하지 말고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되는 그런 삶을 향해서 한번 출발해봐라. 여러분, 아예 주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 목표가 누군가를 섬기는 존재가 되게 하시려고 지으셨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그걸 아주 하나님과의 언약을 통해서 구체화시키는 것이죠. 이 삶을 향해서 출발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걸 믿음의 삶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제멋대로 각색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그림이 분명히 그려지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을 두 번째 부르셨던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여러분들 삶을 새로운 세계로 초대하고 그 초대에 아멘으로 응답하는 가운데 물고기 잡고 희희낙낙하던 그런 삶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삶으로 변화시켜져서 한 번밖에 없는 생애가 하늘나라에 아주 귀중하게 여겨지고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삶 때문에 살맛나게 되는 그런 삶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오늘 복된 주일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한자리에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허락하시는 말씀 앞에 세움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삶은 어디로에선가부터 나와 어디를 향해선가 가는 삶인데 그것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의적으로 이 믿음의 삶을 각색하려는 유혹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앞에 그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기로 결심하는 귀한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소중한 초대의 말씀을 귀담고 귀 막고 가슴 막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의 여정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는 그 삶의 방향을 향해 모험적으로 던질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열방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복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복된 삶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결단의 찬양하시겠습니다.